뿌아 치키치키 뿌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 피습 사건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오늘 이재명을 피습한 범인 김씨가 범행 전날에 머문 것으로 추정되는 창원시 진해구 인근 모텔 CCTV에서 세상에 김씨가 의문의 회색 벤츠 차량에서 내린 것이 포착이 돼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벤츠 차량은 김씨를 내려준 후 곧바로 떠났고, 차에서 내린 김씨는 감색 외투와 밝은 회색 바지 그리고 노란색 마스크와 뿔테 안경을 쓰고 있었고, 가방을 다시 고쳐 매더니 도로를 건너서 혼자 모텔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이 돼버린 것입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경찰은 현재 김씨를 단독범으로 보고 있지만 전날 밤에 모텔까지 데려준 벤츠 차량이 확인이 되면서 지금 공범이나 배후의 존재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정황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니 상식적으로 예? 충남 아산 사는 67살 부동산 중개업자가 촉발났다고 부산 가덕도까지, 예? 이재명 따라 내려와가지고 연고지도 아닌데 아는 사람도 없는데 촉발났다고 범행 전날에 씨발, 예? 벤츠로 데려다 준다는 건지 지금, 예? 진짜 미스테리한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둘이 벤츠 타고 만나가지고 씨발 범행 전날에 이렇게 이렇게 해라, 여기서 요렇게 해라, 사전 모의 오지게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이거 진짜 배후에 누가 있는 거 아닌지, 예? 아니면 공범이 있는 거 아닌지 무조건 철저하게 조사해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예? 지금 네티즌들은 생활고로 월세를 7개월째 못 낸다는 사람이 지금 건물 알아보고 다닌다는 소문이 돌더니 끝내 주변에 벤츠가 나타났다. 입금된 거였냐? 혼란스러울 땐 제일 이득 본 새끼가 범인이다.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예? 경찰은 당장 CCTV 돌려가지고 벤츠 차주가 누군지 추적을 하면 이거 하루 만에 그냥 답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러다가 갑자기, 예? 피습 범인이랑 벤츠 차주 또 숨진 채 발견돼버리기 전에 빨리 조사부터 당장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앞으로 과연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지 진짜 소름 돋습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